아까 네. 준비 다 됐어?
안 되는데요?
나 여기 나머지 밑에서 좀 더 낮춰줘야 돼. 오빠 너무. 오케이? 더 앉아서 어, 계속 타줘야 돼. 잘하고 있어. 자, 기원, 까비, riders ready. Go! Ready, riders ready. Go!
알로하님, 이석원님, 띠또띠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포켓몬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예. 자, 아, 오늘 우브로는 바로 보드크로스 코스에 나와 있습니다. 예. 신민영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금 웰리힐리파크 보드크로스 코스에 나와 있습니다. 예, 보드크로스 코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예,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 오늘은 보드크로스 코스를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어떻게 이용하는지, 아, 어떻게 타는지, 예, 이용 수칙과 방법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예, 오늘은 제가 그래서 여기 보드크로스 예, 국가대표 코치님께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보드크로스 코스를 좀 소개하고 싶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려고 해요. 박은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곳에는 꽤 많은 분들이 지금 타고 계시고 많은 선수들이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곳의 이용 방법들이랑 그다음에 수칙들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이쪽에 보시면, 예, 여기 이제 보드크로스 코치님과, 예, 감독님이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아, 지금 한번 여기 보고 계신 분들께 한번, 예, 소개를 한번, 예, 부탁, 예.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신명수라고 하고요. 현재 그 웰리힐리 파크에서 에스엠에스 보드크로스 팀 감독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지금 에이쓰리에 그 크로스 코스 조성해 놓고 있는데요. 뭐 코스 관리도 하고 있고 또 선수들, 어, 훈련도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 지금 이쪽 보드크로스 코스를, 아, 저 여기 음악 소리가 좀 들려서 저쪽으로, 예, 이동을 해서 한번, 예, 인터뷰를 나눠볼게요.
자, 신민이 한 번 더 가자. 신민이 한 번 더 가자.
자, 아, 예. 지금 여기 보드크로스 코스를 어, 아예 모르시는 분들, 궁금해는 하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보드크로스 코스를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현재 저희가 보드크로스장은 에이 쓰리에 구성되어 있는데요. 두 가지 코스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 네.
하나는 그러니까 일반인들 누구나 탈 수 있는 퍼블릭 코스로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여기 보이는 코스가 이제 선수 레이싱용 코스입니다.
네.
그리고 이 코스는 이제 뭐 이용하게 되려고 하면은 저희 그 에스엠에스 보드크로스 팀 쪽에 등록을 하셔서 저희 아카데미식으로 운영을 해요.
네. 네.
스키, 스노보드 이제 알파인 게이트처럼 어, 게이트 이용료를 내고 탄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올라오시면 저희가 코치들이, 전문 코치들이 스타트 섹션부터 전체 코스들 inspection 해주고요.
네. 네.
그럼 어떻게 타야 되는지 설명해주고 이제 비디오 찍어주면서 어, 선수들처럼 훈련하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전 뭐 아홉 시 반부터 열두 시까지, 그다음 한 시 반부터 네 시까지 어, 구성은 돼 있고요.
네. 네. 네.
어, 저희가 그 뭐 인스타나 페-, 페이스북에서 에스엠에스 에스비엑스 팀 해가지고 태그 한번 검색해 보시면 저희 프로그램 올라가 있습니다.
예. 예.
좀 많이 오셔서 이용해 주시고, 와서 한두 번 정도 타시는 거는 언제든지 오셔서 저희 코치들한테 얘기해 주시면 충분히 탈 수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아. 아, 네. 아, 체험을 하시려면 한두 번 정도는 그, 예, 얘기하시면 체험해 보시고 하실 수 있다네요.
어, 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네.
어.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지금 보드크로스를 이용할 때 꼭 착용해야 되는 거나, 예, 그런 점들이 혹시 있을까요?
지금 현재 저희 코스는 어, 초보자, 그러니까 턴을 어느 정도 뭐 우리 기술로 친다라 그러면 베이직 카빙 정도 하시는 분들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예.
단 이제 안전 때문에 헬멧은 필수고요.
네.
거기에 이제 권장하는 거는 등보호대, 등보호대도 좀 권장을 하고 있어요.
예. 아. 네.
이유는 저희가 지금 스타트 섹션은 최대한 많이 안 걸리게 만들어 놨고요.
네.
근데 이제 뱅크 라인도 사실 속도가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아요, 초보자분들은. 근데 이제 마지막 웨이브에서 어, 역엣지나 혹은 날아가서 이렇게 등으로 떨어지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네네. 네. 예. 네네.
그때 또 척추 쪽 골절이 일어나기 때문에 반, 어, 반드시는 아닌데 저희 코스를 탈 때 권장하는 건 이제 등보호대도 권장을 합니다.
네.
단 뭐 저희 대한스키협회에서 하는 시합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반드시 등보호대는 필수 착용을 하셔야 돼요.
네네. 네.
근데 현재 저희 코스에서는 헬멧이 필수고요.
예.
등보호대는 권장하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헬멧은 필수, 그 다음에 이제 상체 척추보호대, 등 보호대는 이제 권장을 하신다고.
네네.
예, 그렇게 해서 한번 체험해 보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 감독님과 지금 저쪽에 보이시는 코치진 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리고 체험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웰리힐리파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보드크로스 코스를 소개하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어, 그러면 지금 이 첫 구간, 여기 유탱크라고 하거든요.
네.
여러분들, 예, 유탱크라고 합니다.
네, 맞아요.
이 코스가 꽤나 이제 초보자분들은 조금 이제 힘들어할 수 있는데 조금만 배우면 또 쉽게 할 수도 있는 코스거든요. 예, 근데 그 이 유탱크를 타는 요령을 좀 이제 가볍게라도 살짝 알려주신다면.
자, 저희가 턴을 할 때 up down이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네. 네.
마찬가지예요. 유탱크도 저희가 혹은 지금 얘를 유탱크 혹은 우탱이라고 불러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파이프를 반 깎아놓은 듯 이런 형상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내리막 내려갈 때는 다운. 그다음 평지 구간을 버튼 구간이라 그래요. 킥이랑 똑같습니다.
네.
버튼에서 기다렸다가 올라오는 트랜지션 구간에서 보드가 가는데 이렇게 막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보드가 아직 보드에 압이 오게 돼요.
네.
그때 보드에서 천천히 일어나주는 up 동작.
네.
그다음 다시 넘어가서 기다렸다 내리막에서 down, up. 되게 쉽습니다. 베이스 활주에 up down의 개념만 개념 하시면 돼요. 근데 처음에 이게 뭐 저희도 선수 훈련도 하고 일반 뭐 즐기시는 분들도 하는데 이 베이스 활주가 잘 안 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우선은 이제 여기 들어오시기 전에 베이스 활주가 현재 지금 웰리힐리파크는 알파라인이 되게 좋아요.
네.
여기에서 베이스 활주가 기본 한 삼십에서 오십 미터, 그러니까 엣지가 안 걸리고 베이스로만 갈 수 있는 능력만 되시면 쉽게 타실 수 있으세요.
아, 활강의 능력만 있으면 충분히 거기서 up down을 가미하면 충분히, 예, 탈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웨이브도 같은 개념으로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여기 지금 선수들 아, down, up, down, up. 어, 엄청 잘 타요. 우와.
지금 이 선수들 같은 경우는 다 초등학생 선수들이고요.
예.
육 학년, 오 학년, 사 학년, 삼 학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예.
다 지금 뭐 크로스를 전문적으로 배우는 친구들이에요.
와. 예.
그리고 지금 경력은 뭐 이 년에서 제일 많은 친구가 이제 크로스 전문으로 탄 지 이 년, 그다음 다 이제 올해 처음 입문한 친구들입니다.
엄청 잘 타네요. 예. 아, 그럼 이따가 여기 선수 친구들 좀 인터뷰도 하고, 예, 타는 모습 제가 한번 팔로우를 해봐도 될까요?
어, 네. <laughs> 네. 전혀 재밌게 해주시면 감사드, 감사하죠.
<laughs>
네.
네네. 아, 진수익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보드크로스 코스를 소개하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코스 타고 식사하러 갑시다. 코스 타고. 오 층 올라가서.
아, 아, 저도 정말 재밌게 타고 있는 코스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지금 이 보드크로스 코스에 대해서, 그다음에 스키 크로스, 스키 타시는 분들도 그렇고, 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감독님께 직접 말씀을 드리고 부탁을 드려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고 알려드리고 있어요. 아, 어, 오늘 날씨 따뜻하네요. 가만히 서 있는데도, 에, 자켓 하나 입었는데, 어, 더워요. 후덥덥합니다. 날씨가 영상의 기온이라. 자, 근데 오늘 오후 늦게 약간 눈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제발 눈이 오길 바라는데, 예. 아, 여기, 예. 또 이제 패럴림 선수들입니다. 예, 이천십팔 년 동계 올림픽 때 제가 봤었어요. 직관을 했었어요. 예, 올림픽 때 그때 대한민국 마크를 달고 정말 멋있게, 예, 올림픽을 했던 선수들. 예. 안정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드크로스 접해보고 싶네요. 네, 오늘 영상이 좀 많이 도움되실 거예요. 접해보고 싶으시면 충분히 이제 말씀을 드리면 체험 정도는 한두 번 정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그 후에는 이제 어느 접수를 하고 그다음에 배우시거나 혹은 프리로 즐기시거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선수분들이 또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선수들은 그 대한장애인스키협회 장애인 선수들이에요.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상지 절단된 선수들이고, 뭐 저희가 지금 두 선수는 대표팀 선수고 한 선수는 신인팀 선수예요.
예. 네. 네.
한 선수는 처음 이제 어 저희 장애인팀에 들어온 선수고, 두 선수는 하, 저 선수 같은 경우는 패럴림픽, 동계올림픽, 동계 패럴림픽에 참가했던 선수고, 어, 네.
예. 직관했었습니다. 네. 네.
그다음 또 이 친구도 보드 탄 지는 꽤 됐는데 사고로 어, 팔 절단이 돼서 이제 저희 팀에 들어오게 됐어요.
예. 아,
지금도 뭐 상당히 잘 타고 있습니다.
네.
자, 준비하고요. 자, 수민이, 충민이, riders ready, attention, go!
이게 지금 시기가 그래서 또 훈련을 편하게 마음껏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우리 자주 못 왔었는데 그래도 지금 이제 들어와서 어, 훈련을 시작했다고 하네요. 어. 자, 한번 곧 이제 또 이 유소년 우리 선수들 올라오면 한번 제가 팔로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 리프트를 타고 올라오면서 인터뷰를 한번 간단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도 바인딩을 채우고 준비를 하고 한번 이따가 팔로우를 하겠습니다. 저는 저쪽에서 이제 준비를 하고 바로 따라갈 수 있을까요? 탱크 타는 걸 찍고 바로 제가 같이, 아, 뒤에서 팔로우 될까요?
음, 뒤에서 팔로잉해도 전혀 문제 없으실 거예요.
네네네네.
워낙에 출중하시니까 뒤에서 팔로우 충분하세요.
아, 저는 뭐, 네. 자, 아마 곧 유소년 선수들이 슬슬 올라올 거예요. 네, 시간이. 그래서 제가 한번 따라가서 타보고. 어, 최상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웰리힐리 파크에만 있는, 예, 보드크로스 코스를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번에 그래서 많이 그래 많이 하시는 이유가 촬영하고 계시니까. 레벨별로 무전이
예, 지금 여기 보드크로스 코스를 타기 위해서는, 어, 헬멧 착용이 필수입니다. 예, 지금 보이는 헬멧 착용이 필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권장사항으로는 상체 보호대 같은 경우에는, 예, 필요하시다고 하면, 예, 권장사항으로, 예, 착용을 하고 들어오셔야 돼요. 자, 지금 여기는 보드크로스 코스 선수용, 예, 훈련용 코스고요. 여기에 스타트 라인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저쪽에 우리 어린 유소년 선수들 올라오고 있네요. 어, 아까 보는데 엄청 빠르게 잘 타더라고요. 웬만한 성인분들 못지않게 엄청 빠르게 잘 타서, 아, 놀랬습니다.
한, 한 명, 한 명, 한 명. 꼬맹이 한 명만 쫓아가실 거예요? 아니면 전체적으로 쫓아가실 거예요?
어, 한 명만 쫓아가면 될 것 같아요. 인터뷰도 올라오면서, 예, 한 명만.
칠 번 선수가 그나마 제일 나니까 칠 번 선수랑 같이.
네. 네. 네, 네, 네. 자, 상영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일반적인 사면 자체가 슬로프가 좀 이제 지겨워졌거나, 어, 재미가 좀 떨어지신 분들은 이런 지금 보드크로스 코스를 타보시면 엄청 재밌게 타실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내려갈 때 올라올 때
자, 안녕하세요. 몇 학년이에요?
삼 학년이요.
삼 학년이요? 아, 스노보드 재밌어요?
네.
보드크로스 신나요?
어, 재밌어요.
재밌어요. <laughs> 어, 또 이렇게 보드 탈 때와는 다른 느낌의. <laughs>
지훈이도 빨리 신나. 지훈이 나가면서 뒤에 쫓아가면 돼. 천천히 지훈이 준비됐어?
예, 예. 준비됐습니다.
자, 오케이, 신지율. Riders ready? Attention, go!
자, 와, 엄청 부드럽고 엄청 빠릅니다. 와.
와, 대박. <laughs> 어, 여러분 지금 웨이브 타는 거, 탱크 타는 거 보셨나요? 와, 초반에 탱크는 제가 당기지 않고 갔는데 못 따라갔어요. 아, 그리고 지금 뱅크 쪽에서 최대한 이제 저는 이제 붙어서 찍어봤는데 속도, 와, 성인 못지않게 엄청 빠릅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 웨이브는 엄청 유연하고, 와, 대단하죠. 리프트 같이 타도 될까요? 네. 같이 타면서 한번 인터뷰를 나눠볼게요. 이상형님 한번 타보고 싶긴 합니다. 재밌어 보이네요. 네, 엄청 재밌어요. 아, 그리고 코스를 좀 적응한다 그러면은, 아, 매우 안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 신지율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초등학교 신지율 선수. 예.
네.
아, 지금 스노보드를 탄 지는 몇 년 됐어요?
어 이제 한 팔 년 정도 됐어요.
스노보드 탄 지 팔 년. 어, 잠깐만요. 헬멧 살짝만 올릴게요. 살, 예, 살짝만.
<laughs> 네.
예. 아, 스노보드 탄 지 팔 년이나 됐어요. 그럼 몇 살 때부터 탄 거예요?
저 한 네 살 때부터 탔어요. <laughs> 네 살 때 시작했습니다.
네 살 때. 아, 여러분들 들으셨나요? 네 살 때부터 스노보드 시작해서 어쩐지 다릅니다. 어쩐지 달라요. 아, 그러면 스노보드 선수를 한 지 몇 년 됐어요?
어 여덟 살 때부터 시작해서 음 열두 살 지금까지, 네.
네. 지금, 지금 사 년.
아, 이제 오 학년이 됐어요.
예, 사 년. 예. 어, 제가 알기로는 일 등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느 대회에서 일 등 많이 했어요?
네. 어 주로 어 언니들이랑 할 때는 어 거의 이 등, 삼 등 정도 하는데 어, 어 저희 또래랑 하면은 거의 대부분 다 일 등이에요.
예. 하, 여러분들 들으셨죠? 지금 나이에 일 년, 이 년 선배들은 엄청난 체구의 차이고 엄청난 실력의 차이거든요. 어, 그 같은 또래에서는 항상 일 등을 지금 하고 있는 보드크로스 선수도 하고 있고, 제가 알기로 비시즌에 따, 따로 운동하는 게 또 있지 않나요?
네. 어 비시즌에는 제가 비엠엑스라는 자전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비엠엑스.
네.
예, 비엠엑스 자전거도 지금 보드크로스와 비슷한 느낌의 예, 성향을 크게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 명이 출발해서 보드크로스처럼 자전거로 크로스 대결을 하는 운동입니다.
네.
아, 그 또 비시즌에 그렇게 훈련을 똑같은 훈련을 하면서 겨울에는 이제 보드크로스를 훈련을 하는 거죠.
네.
네. 아, 근데 스노보드가 항상 타도 재밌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재밌어요?
어, 음, 기본적으로 어, 바람을 맞으면서 일자로 쏘는 게 되게 스피드감이 느껴져서 되게 재밌어요.
아, 스피드감. 그렇죠. 이 지금 쾌감, 그 순간 활주를 하면서 활강을 할 때 그 속도감을 느끼면 짜릿하죠.
네.
<laughs> 아, 항상 이제 선수 생활하면서도 항상 부상 없이 재밌게 즐기시길 바랄게요. 어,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다시 한번 이름 한번 소개해 주세요.
어, 저는 신지율 선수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팔 년 차, 스노보드 팔 년 차고 지금 사 년째 지금 선수 생활을 하고 있어요. 하루에, 음, 그러면 하루에 지금 스노보드를 훈련하게 되면 몇 시간 정도 혹시 하죠?
어, 아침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어, 오후 세 시까지 훈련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와. 여덟 시 반부터 오후 세 시까지, 어, 여러분들 들으셨나요? 자, 아, 동년배에서 내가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에, 보통, 예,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매일 훈련을 하면서, 예, 팔 년을 쌓으면, 예, 아, 정유라 선수의 실력이 되는 겁니다. 와, 대단하죠. 예, 맞아요. 한국 보드의 미래예요. 예, 한국 보드의 미래입니다. 와, 대단하죠. 아, 라이브 팩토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멋지죠? 네, 너무 멋있습니다. 와, 알로하님 화이팅, 서미드님, 예. 한국 보드의 미래입니다. 와. 자, 한 번 더 이제
방금처럼, 방금처럼 앉아줘야 돼.
오늘 간단하게 이제 또 정유라 선수의, 예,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카빙 조금 더, 조금 더.
여기서 매일 이렇게 코칭을 받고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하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
봐봐. 너무 이렇게 피고 가잖아. 이렇게 해서 왼발 오른발 똑같이 밟고 가자. 똑같이. 너무 이렇게, 이렇게 피고 간단 말이야. 똑같이 밟고 가주는 거야.
이거 자꾸 신경 써줘야 돼.
여기 밥 먹고, 아이고,
자, 화이팅! <laughs>
그 다음에 하나 더 건데, 어, 이게 점프가 아니야. 최대한 빨리 넘어가는 거야.
아, 그렇죠. 사실 슬로프나 이 코스에서 탈 때만은 굉장히 멋짐이 뿜뿜하지만 실제로 만나보고 이야기를 나눠보면 엄청 귀엽고 그 나이대에 맞는 친구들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이제 선수, 우리 선수 친구들의 마지막 런을 한번 보면서 오늘 방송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하빈이, 지온이 첫 번째 넘어가고, 지율이, 예빈이 출발하면 돼. 첫 번째 넘어가고 두 번째 올라갈 때 너네들이 출발하면 돼. 자, 진수쌤 시그널 보고 가면 돼.
여솔님 질문은 곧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자,
네. 자, riders ready. Sorry. 오케이, riders ready. Attention. Go! 자, 지율이, 예빈이 준비. Attention, go!
와, 엄청 빠르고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대한민국의 미래. 어, 그쵸. 엄청 잘 타죠. 아, 숙자님 따봉따봉 감사합니다. 여솔님 따봉 감사합니다. 아, 지금 질문 주신 거, 자, 토요일 열리는 보드크로스 쓰락시스 아틀라스 에프씨 바인딩 사용되는 참가 힘든가요? 아, 참여 가능합니다. 하드부츠 바인딩 참여 안 된다고. 아, 그 하드가 알파인입니다. 알파인. 그 프리, 프리스타일 지금 부츠와 바인딩은 모두 참여 가능합니다. 하드부츠 바인딩은 아마 거기에 지금 작성되는 거는 알파인을 얘기하시는 걸 거예요. 네, 참여 가능합니다. 여솔님. 어, 오늘 지금 보드크로스 코스와 지금 선수 인터뷰를 또 감독님 인터뷰와 선수 인터뷰를 나눠보면서 잠깐 좋은 시간 가져봤어요. 그래서 나중에 또 보드크로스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오셔서, 예, 차, 뭐, 이, 지금 코스를 타보시고, 예, 코스를 타보시고 즐겨보시면서 한번, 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자리에 항상 코치님과 감독님 계시니까, 예, 이쪽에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형님이 첫째, 둘째는 이미 늦었고 막둥이를 선수로 키워. <laughs> 네, 꼭 나중에, 예, 선수로, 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지금 보드크로스 코스에서 이제 감독님과 함께 해봤고요. 예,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예, 보드크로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방송 종료.
이렇게 해도 돼요?
<laughs>
어, 되게 재밌는데요?